배우 신은경의 일억 외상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입니다. 어제 방송된 채널A 풍문으로 들었쇼에서는 세금 체납으로 회생 절차를 밟고 있는 배우 신은경에 대해 이야기를 다뤘는데요. 한 연예부 기자가 유명한 일화인데 신은경이 백화점에서 일억 원어치의 옷을 사고 외상을 했다라고 밝혔습니다. 이어 당시 신은경이 돈이 없으니 이틀 뒤에 결제할게요 라고 하고선 입금이 이루어지지 않아 사원이 해고를 당했다. 그 사원이 언론사에 제보를 하면서 점점 폭로가 커지는 양상이 됐다고 말했는데요. 또 다른 기자가 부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. 전 소속사가 사천만 원을 갚아주고 일부는 신은경의 옷의 일부를 가져다 줬다며 그랬는데도 삼, 사천만 원이 남았고 직원은 은행 대출을 받아 나머지 외상을 갚고 퇴사했다고 폭로했는데요. 이에 김가연은 왜 일억 원어치 의상을 다 되돌려주지 않았던 거냐고 묻자 기자는 당시 신은경은 의상 협찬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. 출연 계약 이후에 결제하면 된다고 생각했다고 말했다더라 라고 밝혔습니다. 나참 할 말이 없다. 양파다 까도 까도 계속 나오네. 나는 외상이란 걸 일억씩이나 한다는 소리는 살다 살다 처음 들어봤음. 헐, 그 직원은 무슨 죄지? 조폭 마누라 찍더니 조폭 마인드네. 내가 이래서 개인회생제도 반대한다. 돈 빌려준 사람, 피해본 사람만 억울. 한편 신은경은 이천십육 년 종합소득세 등 칠억 구천육백만 원을 내지 않아 국세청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에 등록됐는데요. 수억 원의 채무를 감당하지 못해 최근 회생 절차를 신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